전기 현장직 먹고 살만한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여지껏 만난 많은 분들이 처음에 전기 현장직을 할지 아니면 설계나 관리 아니면 감리 쪽으로 갈지 굉장히 막막해 하시더라고요. 이런 말씀들 많이 들어보셨죠? 어른들이 기술 배워라, 기술 배우면 먹고는 산다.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제부터 진짜 전기 현장직이 각광받는 시대가 옵니다. 예전부터 전기 설비 쪽은요, 산업 전 분야에 걸쳐서 없어서는 안 될 우리 산업의 필수재입니다. 이제 전기 설비는요, 단순히 불을 밝히고 선풍기나 돌리면 되는 것이 아니라 사물 인터넷, 에이아이 시스템, 광통신망 등이 결합되고 신재생에너지, 로봇 제어 산업까지 전 분야에 걸쳐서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직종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 직종이 유망한 건 알겠는데 전기 현장직이 괜찮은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전기 일당은 뛰는 거 아니다라고 하십니다. 왜죠? 비전이 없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전기공사업체 대표님들도 다시 많이 오세요. 왜 다시 찾아주실까요? 일단 기술력 자체가 자신의 인프라가 됩니다. 회사 생활에는 정년도 없고요. 일단 기술력 자체가 자신의 인프라가 됩니다. 회사 생활에는 있는 정년도 없고요. 기술력만 있다면 누전을 잡던 엘이디 등으로 교체 시공을 해주던 동네 상가 인테리어 전기공사를 해주던 할 거는 많습니다. 굳이 회사에 매여서 살아갈 필요가 없죠. 두 번째는 수입이 좋습니다. 우선 전기현장직은요, 본인이 하시는 것만큼 수입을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일이 없다고요? 그건 본인 하기 나름입니다. 정말 좋은 전기 기술이라면 일은 끊이지 않고 생깁니다. 저희 세계로 전기인력이 그렇게 보내드릴 거니까요. 연락주세요.